아휴, 바빠 죽겠네 또.
엄마, 바빠? 아, 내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.
오늘은 또 뭔데?
있잖아, 있잖아. 내가 오늘 똥을 싸는데 휴지가 떨어져서 말이야. 아니, 내 빵댕이 닿는 건데 아무거나 살 수는 없단 말이지.
괜히 생필품이 아니잖아. 아니 화장지도 높낮이가 다 다르던데 그게 무슨 차이일까? <laughs> 내가 다리가 좀 길어야 말이지. 아, 그럼 긴 걸 써야 되나? 이십, 이십오, 삼십 미터, 삼십, 삼십오? <laughs> 아, 나 비데도 써서 두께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. 그런데 이게 다 두껍다고 하니까 뭐가 두꺼운지 사기 전에 알 수가 있어야 말이지. 요즘에는 다 세 겹이더라.
그런 문제는 난 잘 모르겠더라고. 아, 참! 형광증백제도 없는 걸로 사야 되잖아.
어, 나 내 몸에 묻는 거 그 생각만 해도 완전 진짜 극혐이야 진짜. 화장지 뜯을 때 먼지 풀풀 나는 거 그것도 나 진짜 너무 싫더라. 아, 그 롤수는 또 얼마가 적당하지? 어, 데코무늬는?
엄마는 뭐가 좋아? 나는 꽃무늬 들어간
화장지는 그냥 잘풀리는집 사면 돼. 잘풀리는집은
화장지, 미용티슈, 키친타월, 물티슈, 마스크까지 잘풀리는집 브랜드 모든 제품이 무형광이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, 잘풀리는집의 모든 두루마리 화장지는 십 퍼센트 더 도톰하게 만들어 푹신푹신하니 안심해도 된다고. 그리고 먼지 최소화를 위해 일반 공기청정기 팔만 대 분량의 집진 설비를 풀 가동해서 만든다고.
잘풀리는집! 잘풀리는집! 잘풀리는집!
브랜드란 이런 것, made by 잘풀리는집. 걱정 말고 기분 좋은 생활 잘 풀리는 집.
고민 말고 잘 풀리는 집!